아우구, 일 잘 끝났어? 이건 뭐야? 나 주려고 가져온 거야? 그럼 알바생이 줬다고? 사장님도 아니고? 어떤 알바생? 혹시 그 같이 일하는 남자 알바생은 아니지? 왜? 왜 준 거래? 아니, 일하느라 고생했다고? 아니, 자기가 사장도 아니면서 뭘 고생했다면서 마실 걸 사줘? 아, 참. 줘, 이거. 내가 다 마실 거야. 난 목말라. 아주 속에서 불이 나. 하... 그건 그렇지. 음료수를 사줄 수도 있는 거긴 한데. 아니야, 없는 거야. 음료수를 사줄 순 없어. 있어서는 안 돼. 남자친구가 밖에서 기다리고 있는데, 응? 그 사람 아주 경계 대상 일 호야 이제. 안 되겠어. 음료수를 막, 어? 막 사주고. 어? 어려? 동생이야? 더 마음에 안 드네. 완전 착하고 풋풋한 음료 사주는 알바생이라. 자기 연하가 좋아, 연상이 좋아? 음, 연상? 음, 그래? 뭐 연하는?
그치, 뭐. 그래, 맞아. 연하는 별로야. 연하는 만나봤자, 어, 막 챙겨줘야 하고, 별로야, 별로. 음, 연상, 나 같은 연상. 어, 연상이긴 하지. 어, 행동은 조금 다를 수 있지만, 음, 나이는 연상. 아, 근데 진짜 왜 이렇게 신경 쓰이냐. 그래? 내가 더 멋있어? 그치, 그냥 뭐, 그냥 동생이지? 남자로 안 느껴지는? 그래, 뭐, 내가 더 멋있고, 뭐, 완전 동생으로 느껴진다면은, 뭐, 이런 거 받을 수 있지. 이 정도는 뭐. 음, 뭐 괜찮아. 아, 이거 맛있네. 시원하니. 아주 좋네. 에이, 하나도 이- 이런 걸로 질투하겠나. 내가 더 멋진데.